어지러워. 아, 배가 고프다. 허이끄. 어지러워요, 어지러워. 배가 고파갖고 급하게 이제 밥을 차려요. 자, 단무지 무슨 이게 무슨 이거. 자, 가위로 이렇게 조사 줍니다. 새벽에 자다가 일어났는데 배가 고파가지고 헤끄. 제가 요번에 며칠 전에 멀미를 많이 했잖아요. 와, 진짜 밥을 한번 먹었는데 한 번에 4kg가 쪘습니다. 와, 근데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먹깨비, 진짜 먹깨비 맞아요. 저 먹깨비 맞나봐요. 먹깨비 맞습니다. 흐이끄. 자, 이렇게 조사 조사 조사. 아, 자다가 이렇게 먹는 것도 희한한 놈이죠. 아, 후추 무침이랑 양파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후추 무침이랑 양파. 에라 모르겠다. 얘도 조사. 자, 수협에서 파는 마케죠. 마케. 자, 마케 남은 거 이렇게 고슬고슬 뿌려줍니다. 마케 이거 오래 두면은 상하니까 이거는 도다리회 이렇게 넣어줍니다. 회끄. 배가 고파요. 아, 진짜 미친듯이 배고프네. 아예 이틀 동안 제가 거의 못 먹었거든요. 못 먹다가 일어나가지고, 아니 어저께 먹었잖아요. 한 번에 4kg 쪘다고 그랬잖아요. 진짜 4kg 쪘거든요. 와, 또 조사 조사. 이건 너무 많이 주스면 안 돼. 이건 아, 조사 조사 몰라. 조사 조사. 도다리도 조사. 이렇게 좀 씹는 맛이 있어야 되니까 회가 너무 많이 주스면 안 되고. 쌈장 투척, 쌈장 투척. 쌈장 넣어야죠. 띠용용용용. 참기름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참기름 들어갔죠? 흐이끄 맛있겠다. 자, 여기서 이제 비벼준다. 사정없이. 너무 힘 많이 주면 안 되니까 으깨지면 안 돼요. 이게 또 이제 비법이죠. 이 양념 진짜 맛있어요. 양념. 아, 진짜 농담 아니고 제가 밥을 못 먹었거든요. 속이 아파가지고 이틀 동안 거의. 와, 아까 밥 먹고 자다가 깼는데 아주 배가 너무 고파요. 이렇게 배고픈 것도 먹깨비 또 형님들 배고프면 새벽이고 뭐고 회덮밥이죠. 여기다 밥만 넣으면 이제 회덮밥 되는 거예요, 형님들. 와, 이거 원래 숨 죽고 좀 이제 숙성해갖고 먹으면 더 맛있는데 바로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밥 넣고 후추로 딱 밥이 있죠, 형님들? 자, 밥 한 숟가락 딱 넣어줍니다. 저한테 이게 한 숟가락이에요, 형님들. 자, 밥 반 숟가락 더. 밥 너무 많이 새벽에 먹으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한 공기가 넘어버렸네. 흐이끄. 자, 이렇게 넣고 비벼줍니다. 와, 이거 회덮밥 제대로죠, 회덮밥. 이야. 자, 완성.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참기름을 조금만 뿌려줍니다. 자, 최고 최고. 한 숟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막한 것 같아도 진짜 맛있어요. 자, 먹깨비. 자, 먹깨비표 새벽 야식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와, 진짜 맛있다. 와, 미쳤어요. 진짜 맛있다. 와, 최고 최고. 와.